2023년 9월 7일 목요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샬롬, 주님의 평안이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선물 같은 하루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선물을 받기에 아무런 자격과 조건이 없는 우리들이지만 거저주신 은혜와 사랑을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잘 반응하고 주신 선물 같은 하루를 잘 살아갈 수 있을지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비교적 짧습니다. 12절에서 13절, 14절에서 16절 두 부분으로 나눠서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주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2절에서 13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항상 우리 옆을 지키고 있는 성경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대바레카 성경 통독을 통해 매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계시지 않습니까? 성경 통독은 단순하게 문자만을 읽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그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아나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담겨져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감동시킬 수 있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무엇인가를 가장 잘 알려주는 구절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삶의 자리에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올바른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알려주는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큰 영향을 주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움직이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문자로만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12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문자로만 기록되어 성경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생동감을 가지고 있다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까? 뿐만 아니라 생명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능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우리의 삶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쫓아 살아가고 있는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지, 삶에 깊이 뿌리내린 악한 습관들이 있는지 오직 살아 숨쉬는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음을 12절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과 혼까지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게 된다면 우리의 모습이 있는 그대로 드러나게 된다고 13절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숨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벌거 벗겨졌다는 라는 표현은 큰 창피를 당하거나 부끄러움을 느낄 때 사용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이 있는 그대로 비춰졌을 때 벌거벗은 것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하면 더더욱 큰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말씀 앞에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했다는 것은 그만큼 깨어있지 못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 숨길 수도 없고 숨길 필요도 없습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대로 나아가게 된다면 말씀을 통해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26편을 통해 매일같이 하나님 말씀 앞에 자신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게 달라고 기도합니다. 다윗의 그 기도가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부끄러움과 창피를 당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이 매일 드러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로만 보고 듣는 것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능력을 통해 우리의 삶이 변화되길 소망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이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신실하고 정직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 그대로 바로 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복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13절에서 16절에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큰 대제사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속죄일에 드리는 제사로는 완전한 구원을 이룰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십자가의 희생 죽음으로 인하여 완벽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선물과 같은 하루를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드려진 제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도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도 다 예수님의 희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아무런 두려움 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더욱 위로해주는 말씀인 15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감히 우리가 우러러 볼 수밖에 없고 따라갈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품게 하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와 같이 이 땅에 오셔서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삶을 사셨기 때문에 우리를 도울 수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우리와 같이 기쁨과 슬픔을 느끼셨고 유혹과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절대로 다가갈 수 없는 신적인 존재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여러 시험과 어려움으로 고통을 받고 있을 때 나 몰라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공감해 주시고 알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처럼 이 모든 과정을 다 경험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어떤 일을 만나도 어떤 상황에 처하게 될지라도 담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때에 따라 은혜를 내려주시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를 도우시는 예수님의 자비와 은혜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에 확신을 가져도 됩니다. 사랑하는 연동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치열한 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많은 유혹이 있을 수도 있고 시험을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감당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와 함께 하시는 대제사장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이 바로 서게 된다면 그 안에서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절대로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우리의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변하게 될 것이고 삶의 주인이 나에서 예수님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절대로 홀로 두시지 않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유혹과 시험을 만날 때 피할 길을 내어주시며 삶의 자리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부어주실 것이라 확신이 듭니다. 오늘도 말씀과 예수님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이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연약하고 죄성이 가득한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진단되고 치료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책 문자로만 읽혀지는 말씀이 아니라 생동감이 있어 우리의 삶 가운데 변화가 있고 능력이 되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자비를 내려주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동하고 감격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자리에서 두려워하거나 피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삶의 소망, 내가 바라는 한 분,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한없는 사랑, 풍성한 긍휼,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아멘. 온유하시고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성품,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자비하시고 자비하시고 위로자 되시는 주님이십니다.
위로자 되시는
아멘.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완전하신, 완전하신 예수 새롭게 하시네. 연약한,
연약한 내 영혼 온전하게 되리.
완전하신 예수님,
완전하신 예수
새롭게 하시네,
새롭게 하시네. 연약한 내 영혼 온전하게 되리.
아멘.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해. 내 평생 소원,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높이를 내가 원하네.
아멘. 우리의 평생 소원은 예수님을 닮아가며.